어, 맞지? 언니가 좋아하는 신호등.
시간이 없네,
좀 열어주세요. 너무 지치거든요. 빨리.
카드 아니거든.
암실. 슬리퍼 노룩패스.
간장 줄까?
돼지고. 맛있네. 수육 같으면서도.
너무 뜨거워.
이건 뭐지?
가격.
가지?
아, 그래.
아, 뜨거. 고구마인가?
약간 챙긴 거.
고구마인데 바삭해.
음,
고구마 아니야. 뭐지 이거?
물어보자. 아, 한국어 뭐야? 아, 일본.
아노. 아, 고래와 난데스까?
감자가? 응, 응.
우엉? 우엉 같은데.
これは何ですか？
고보.
고, 고보, 아, 제가, 네?
고보. 고보. 파프리카?
<laughs>
이거는 브로콜리?
예. 왜?
브로콜리를 튀겼네.
응?
브로콜리를 튀겼네.
그래.
응.
아, <laughs>
아, 이것도 고지만.
이거 맞췄다.
이게 가지고 물렁물렁하니.
어, 뭐, 겁나 뜨거워.
닭다리. 뜨겁겠지, 그냥 넣으면?
이쪽에서 보일지 모르겠는데 연기 엄청 모락모락 나.
잘 안 보일 수 있네. 연근. 이거는 고추?
응, 이건 뭐더라 이게?
아스파라거스.
아, 한국인 고추 같은 느낌. 아, 한국인 뭐더라 이게? 약간 아스파라거스 그 느낌 것 같아. 별 모양이야.
양배추. 아, 목이버섯.
응. 응, 남자친구 언니 밥 먹자.
맛있네.
음. 아, 이 카드를 계산대로 가져가네.
계산. 우리
짤짤이 없애기.
<laughs> 너무 많이 모아둔 짤짤이. 해라. 그냥 발 나온대. <laughs>
안녕하세요. 이제 호텔에 왔는데요. 씻고 간식 타임입니다.
열어보세요.
레몬 맛 맥주. 삿포로 맥주. 아, 푸딩. 왜 푸딩 이것만 꺼냈어?
네가 꺼내와.
나의 녹차 푸딩은?
꺼내와. 냉장고에 있어.
제가 맨날 먹는 빼빼로.
<laughs> 꼬깔콘이가.
<laughs> MG.
<laughs> 꼬깔콘이가. <laughs> 커네드 말인데. 이런 외계인 있지 않나? <laughs> 진짜 왜 이렇게 짧게 찍어 계속. 이거 한 140.
아니야, 짧은 거.
아니야, 이렇게 짧진 않아.
그게 키가 작아서 그런. 내 키보다. 원래 자기보다 키 작은 사람이 찍어야 예쁘게 찍히더라. 내가 봤을 때. 왜냐면은 남자친구가 찍은 게 한 번도 마음에 든 적이 없었거든.
그럼 네가 카메라 낮추면 되잖아.
<laughs> 나는 되게 잘 찍어줄 수 있는데. 그런 느낌. 그런 거 뭔지 알지? 사와와에서 사온 녹차 푸딩입니다. 이 녹차 푸딩, 아까 녹차 말차 아이스크림 맛있었잖아요. 이거는 어떤 맛일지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 드셔보세요. <laughs> 드셔보세요.
<laughs> 비닐 하나 더 있었네요. <laughs> 뛰쳐나왔는데요.
<laughs> 뭐가 뛰쳐나오는데.
<laughs> 얘가 살짝 뛰쳐나왔었어요.
<laughs>
<coughs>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갑자기 음성인데?
<laughs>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지?
맛있다. 얼마였지? 5,000원 정도.
그 정도? 야, 언니 뱃살 난리 났네.
먹어봐. 맛있다. 맛있지? 이거는 편의점에서 유명한 우유 푸딩인데요. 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저거 먹고 이거 좀 약간 좀 짭짤한
이 맛있지? <laughs> 맛없나?
<laughs> 맛있네. 미안한데 나는
너무 맛있지?
응.
이거 1,900원밖에 안 하더라.
아, 진짜?
응. 이거 사가야 된다.
이건 왜 이렇게 비싼데?
이거는 모르지 나요. 이건 지네들이 수제로 막 이렇게 하는 거고, 이거는
아, 이건 공장에서 찍어내는 거니까.
대기업 제품.
バカにされてもなんともない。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푸딩 다 처먹고.
기다려봐. 원상복귀 해줄게. <laughs> 완성! 기다려, 기다려. 아, 완성. 잠깐만, 여기. 안 해.
다시 하나 둘 셋.
박치기 안 해.
다시 하나 둘 셋.
거의 안 나왔어. 거의 안 나왔어. 반쯤 나왔어.
네가 항상 먼저 너무 힘있게 밀쳐내는 <laughs> 바로 바로 커트.
다시 한번 원상복귀 해볼게요. 어머, 여기 왜 이렇게 이상하네. 설마 요즘 이런 어? 아, 시원하게 안 까지. 자주 먹는 사람이 그렇게 까는 거가. 내 거 왜 이렇게 잘 안 까줬지?
그럼. <laughs> 누가 내 아는
시작했는데.
음, 맛있는 KGB 맛난다.
어? 맛있네 이거. 마셔봐.
약간 KGB에서 단맛 뺀 느낌. 더 레몬 향 난다, 맞지?
이거 좀 더 주스 같네. 탄산 주스 같네. 나 지금 <clears throat>
1층에 초콜릿 같은 거 있더라.
어쩌라고. <laughs> 이거 먹으면 된다 이거.
아니,
네, 두 개나 들었어 그냥.
그래서 뭔가.
<laughs> 아니, 맛있는 게 내 취향인데 언니 취향 아닐 수도 있는데.
언니 케첩 좋아하더라.
아, 그건 맛있.
토마토 맛이 전혀 난데.
못 마심. 근데 이거 그림자가 져가지고 있다 이가. <laughs> 계속 사람 얼굴이.
<laughs> 원래 위에서 쏘는 조명이 멋있게 보이거든. 조명 조절할 수 있는 거 있을 건데.
없나 여기?
그냥 한 바퀴 돌다가 다시 앉음.
<laughs>
<clears throat> 그 느낌이네.
짭짤하네.
막 여자친구랑 아웃백 가면 안 되는 이유 이런.
맞지?
그 뭔지 아나?
이러고 있으면 된다. <laughs> 이렇게 하면 빛 다 본다 이거.
아, 이러면서 밥 먹으면 된다.
<laughs> 존나 예쁜데?
<laughs> 나 좋아 본다.
헤어지자겠다.
돌려본다 내가.
남자친구 헤어지자겠어. <laughs>
아, 콧물 나온다. 추웠나? 끝.